웹드라마가 문화 소비의 신흥 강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짧은 러닝타임과 언제 어디서든 가볍게 콘텐츠를 소비할 수 있다는 강점을 내세운 웹드라마가 대중들의 눈길을 잡아끈 것인데요. 특히 공중파 드라마에서 접근하기 힘든 젊은 세대들의 숨기고 싶은 다소 민감한 고민거리와 연애 이야기로 엠지세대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이 한몫했습니다. 웹드라마의 성장으로 요즘 지상파 드라마에서 천이십 세대의 지지를 얻은 웹드라마의 배우들의 모습을 종종 볼 수 있게 됐습니다. 대표적으로 케이비에스 드라마 멀리서 보면 푸른 봄 강민아가 있습니다. 강민아는 에이틴, 언어의 온도, 사당보다 먼, 의정부보다 가까운 시즌투 등 웹드라마를 주 무대로 삼아온 배우입니다. 이 외에도 에스비에스 드라마 라켓 소년단의 주연 최현욱과 김민기, 티비엔 드라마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즌투의 이세희 등도 웹드라마 배우 출신입니다. 이처럼 신인 배우 등용문 역할도 톡톡히 하고 있는 웹드라마 콘텐츠는 이제 K스타들도 주연으로 열연을 펼칠 정도로 퀄리티가 높아졌습니다. 먼저 대표적인 스타로 연애 플레이리스트 시즌포에서 활약한 김새론을 들 수 있습니다. 김새론은 웹통역이라고 불릴 정도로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연애 플레이리스트 시즌의 주연으로 출연해 서지민 역을 맡아 뉴페이스 배영선과 친구에서 연인으로 발전하는 대학생 러브라인을 연기해 많은 시청자들을 설레게 했습니다. 하니도 빼놓을 수 없는 스타인데요. 하니는 배우로서의 데뷔작으로 웹드라마 엑스엑스를 선택해 화제가 됐습니다. 하니는 극중 사이다 발언으로 위기를 헤쳐나가는 업계 최고 바텐더 윤나나 역을 맡아 안정적인 연기력으로 호평을 받았습니다. 에이프릴 멤버 이나은도 주목할 만한 스타입니다. 이나은 역시 주연 배우로서 첫 행보를 웹드라마 에이틴으로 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나은은 극에서 대표 모범생으로 성격과 외모, 성적까지 모두 완벽하지만 꿈이 없어 고민인 김하나 역을 맡아 열연을 펼쳤습니다. 이처럼 K스타들도 출연할 만큼 국내에서 인정받은 웹드라마가 세계로 뻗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룹 위키마키의 멤버 최유정과 김도연이 주연한 웹드라마 솔로 말고 멜로가 일본 오티티에 상륙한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오는 이십사일부터 독점적으로 일본 오티티 훌루를 통해 방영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본은 한류스타를 앞세운 K드라마로 인한 한류 열풍이 거센 나라 중 하나인데요. K드라마뿐만 아니라 영화, 웹툰과 웹소설 등도 일본 시장에 성공적으로 안착하며 한류가 이들의 주류 문화로 자리 잡았을 정도입니다. 이러한 분위기에서 웹드라마가 일본에 상륙한다는 소식은 한국 웹드라마도 새로운 한류 콘텐츠로서 주목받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 웹드라마가 일본 시장을 시작으로 글로벌 콘텐츠 시장에서 새로운 한류 콘텐츠 형태로 관심을 모을 수 있을지 주목받고 있습니다.